아, 진짜 출근하기가 너무 싫어요. 오늘 브라탑을 또 새로 하나 샀거든요. 퇴근, 퇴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요일이고 저는 어, 이제 다이어트를 좀 제대로 할 거여서 운동량을 높이고 싶어가지고 오늘은 일요일인데 운동을 하러 갈 거예요. 대신에 오늘은 유산소만 한 사십 분 정도 하고 올 계획입니다. 운동을 가기 전에 구독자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하고 운동을 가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브랜드는 윌빈이라는 브랜드예요. 첫 번째 제품으로는 이 윌빈의 완두 단백 프로틴 쉐이크입니다. 이 완두 단백 프로틴 쉐이크는 고단백질의 식사 대용으로 나와서 간편하게 다이어트 식단으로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일 회 섭취량당 단백질이 십구 점 육 그램으로 들어있어서 되게 넉넉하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식물성 단백질의 큰 장점이 피부나 장 트러블이 없다는 게 굉장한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평소에 동물성 단백질을 드셨었는데 뭐 피부 트러블이 있으셨다거나 아니면 뭐 속이 안 좋아서 탈이 났다거나 하시는 분들은 이 식물성 단백질 진짜 추천드려요. 그리고 일단 무엇보다 이거 너무 맛있어요. 이 제품이 미숫가루 맛이거든요. 그래서 우유랑 두유에 이 제품을 타서 먹으면 진짜 일반 시중에 파는 그 미숫가루 맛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진짜 엄청 맛있게 먹고 있고 먹을 때마다 너무 맛있어서 <laughs> 되게 기분이 좋아요. 사실 제가 뭐 프로틴 쉐이크를 맛으로 먹는다거나 이런 사람이 아닌데 얘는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완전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요거는 야채 티예요. 야채를 이렇게 갈아서 분말 형태로 나온 제품인데 요거는 열한 가지 국내산 유기농 야채가 들어있다고 해요. 일단 국내산에다가 유기농이라고 하니까 좀 더 안심이 되는 것 같아요. 일단 이 야채 티의 최대 장점은 변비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제가 사실 요즘에 야근도 많고 일이 바쁘다 보니까, 어, 사무실에서 밥 먹고 바로 앉아서 일을 하고 활동량이 좀 떨어지고 하다 보니까 변비가 좀 심하게 생겼었거든요. 근데 이 야채 티를 먹어주니까 변비가 확실히 엄청 좋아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는 요즘에 이 프로틴 쉐이크에 야채 티 분말을 같이 섞어서 섭취를 해주고 있어요. 뭐 사실 혼자 사시는 분들이나 바쁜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야채를 막 따로 챙겨 드시기가 되게 힘들잖아요. 근데 얘는 완전 간편하게 분말 형태로 돼 있어서 이런 프로틴 쉐이크에도 타 먹을 수 있고 물에도 간단하게 타 먹을 수 있으니까 진짜 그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제품 소개는 이렇게 마치고 저는 이제 운동을 하러 나가보겠습니다. 저는 오늘도 운동 다녀올게요.
여러분, 저 집에 왔어요. <clears throat> 오랜만에 유산소 길게 하니까 진짜 너무 <laughs> 힘들고 너무 배고파가지고 씻지도 않고 바로 그냥 집으로 달려왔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틴 쉐이크랑 야채티 이렇게 섞어서 먹으려고요. 원래 물에 섞어 먹어도 되는데 저는 지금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두유에다가 먹으려고요. 이거를 한 스푼 반 정도 넣어줍니다. 그리고 야채티 먹어줄게요. 음, 진짜 맛있어요. 완전 미숫가루 맛. 제가 평소에 다른 프로틴 쉐이크 먹으면 그냥 물 먹는 것 같고 배가 하나도 안 차거든요. 얘는 딱 제형부터가 물에, 물이랑 두유에 타면 엄청 꾸덕해가지고 배불러요, 먹으면. 휴. 식사 끝! 이제 조금 있다가 점심 한 번 더 챙겨 먹고 편집 공장을 돌려줄 예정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월요일입니다. 저는 어제 한 열 시 반쯤 잠이 든 것 같아서 오늘 또 눈을 번쩍 떠가지고 얼른 준비를 다 했어요. 이제 운동을 나가보겠습니다. 어제 밤에 비가 좀 많이 왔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지금 밖에 십삼 도래요. 낮에는 또 이십이, 삼 도까지 올라가는 것 같아요. 오늘 일교차가 좀 커가지고 옷을 얇게 입으면 딱 감기 걸리기 좋은 날씨여서 음, 따뜻하게 챙겨 입고 가겠습니다. 그럼 저는 월요일 운동 다녀올게요.
Open eye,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Hypnotized by the sounds I'm breathing in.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 hold tight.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all because of you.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only you can make me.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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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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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ive. So alive, make it last forever. Stop in time, yeah, I'm surrendering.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 hold tight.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all because of you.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only you can make me so alive.
여러분, 벌써 월요일이에요. 다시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기분 좋은 마음으로 출근을 해야겠어요. 과연 이번 주에는 또 얼마나 바쁠지 조금 걱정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열일을 하고 오겠습니다. 오늘도 월요일이라 완전 바리바리 싸갑니다. 원래 계속 요즘이라는 그릭 요거트 먹다가 오랜만에 그릭데이를 다시 시켜봤어요. 저는 오늘도 출근해보겠습니다.
I, I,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I got eyes in the back of my head, I'm seeing. Take me for granted and you know I'm leaving. I'ma take what's mine with the webs I'm weaving. I could take this crowd from seeing to believing. Got a taste for blood and my tongue keeps bleeding from the words I spit. So sharp, so freezing, so cold, behold, frostbite they feeling. I could tear you apart or I could go heal 'em. Don't believe in fate, don't believe in ceilings. I just need a taste and my mind starts peeling. I don't pace myself, I grind on kneeling. Got lust for change, I just love the feeling. uh. I ain't gonna give up. Got too little time, I'ma live up. Head down, push forward through the tough times, 'cause anything worth doing is a tough climb. And I ain't gonna give up. Got too little time, I'ma live up. Head down, push forward through the tough times, 'cause anything worth doing is a tough
Cause I'ma live life for the fight, yeah, I'm here to get it. I got drive, got sight, always have a vision. I don't lie at night, I be in my feelings. I'ma be fine, need time, and I'll soon be winning. I live life for the fight, yeah, I'm here to get it. I got drive, got sight, always have a vision. I don't lie at night, I be in my feelings. I'ma be fine, need time, and I'll soon be winning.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오늘도 신나는 출근. 어제 집에 열 시 좀 넘어서 도착을 했고 바로 뻗었어요. 팀장님이 계속 빨리 다 끝내라고 엄청 재촉을 하셔가지고 이번 주도 아 근데 사실 밤새서 해도 이번 주 안에 못 끝냈는데 아, 어, 힘들고 스트레스를 받네요. 오늘은 완전 편하게 티에 조거 팬츠 입고 나갑니다. 아 진짜 너무 가기 싫다. 일할 게 너무 많고 해도 해도 안 끝나는데 막 빨리 끝내야 된다는 계속 이런 압박감이 있다 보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고 아 진짜 출근하기가 너무 싫어요. 아, 아, 아. 그래도 화이팅 해야죠. 말로라도 계속 화이팅 화이팅 해야겠어. 아무튼 저는 오늘도 출근해보겠습니다. 가보자고.
여러분, 수요일이에요. 벌써 평일에 반이네요. 저는 요즘에 너무 힘들고 힘이 없어요. 일은 해도 해도 안 끝나고 더 생기기만 하고, 아, 막 제 것도 못했는데 컨펌도 빨리 해야 되고 막 이러니까 진짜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마음이 계속 불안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아, 매일매일 회사 <laughs> 가는 길이 진짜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것 같은 기분이에요. 사실 부가세는 한 일, 이 주 완전 바짝 바쁘고 끝이거든요. 근데 종합소득세 같은 경우에는 계속 막 한 두 달간 늘 바쁘니까 힘든 것도 힘들고 막 그냥 너무 지치고 지겹고 그렇다고 해야 되나? 근데 그래도 좀만 더 버티면 그래도 많은 휴식이 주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또 버텨야죠. 오늘은 짐을 간단히만 싸서 나가려고요. 힘들다 보니까 옷도 그냥 완전 이런 훌렁훌렁한 <laughs> 청바지 박시 티로 입고 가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도 힘내서 출근해볼게요. 화이팅!
I, I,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I got eyes in the back of my head, I'm seeing. Take me for granted and you know I'm leaving. I'ma take what's mine with the webs I'm weaving. I could take this crowd from seeing to believing. Got a taste for blood and my tongue keeps bleeding from the words I spit. So sharp, so freezing, so cold. Behold, frostbite they feeling. I could tear you apart or I could go heal 'em. Don't believe in fate, don't believe in ceilings. I just need a taste and my mind starts peeling. I don't pace myself, I grind on kneeling. Got lust for change, I just love the feeling. Uh. I ain't gonna give up. Got too little time, I'ma live up. Head down, push forward through the tough times, 'cause anything worth doing is a tough climb. And I ain't gonna give up. Got too little time, I'ma live up. Head down, push forward through the tough times, 'Cause anything worth doing is a tough
Cause I'ma live life for the fight, yeah, I'm here to get it. I got drive, got sight, always have a vision. I don't lie at night, I be in my feelings. I'ma be fine, need time, and I'll soon be winning. I live life for the fight, yeah, I'm here to get it. I got drive, got sight, always have a vision. I don't lie at night, I be in my feelings. I'ma be fine, need time, and I'll soon be winning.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출근 준비를 다 끝냈습니다. 오늘은 목요일이에요. 목요일쯤 되니까 많이 피로가 쌓여가지고 오늘 컨디션이 나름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운동을 하니까 힘이 많이 안 나가지고 사실 오늘 운동은 별로 막 마음에 들지 않은 것 같아요. 오늘은 야근을 안 할 거예요. 제가 원래 저녁 먹으려고 싸갔던 거를 월요일날 가져갔었거든요. 근데 <laughs> 월화수 다 회사에서 저녁 먹느라 아직까지 해결을 못했어요. 오늘은 남아있는 저의 도시락을 먹어줄 겁니다. 그래서 저녁에 닭고야 먹어줄 거고 간식으로 먹을 그릭 요거트랑 크래미도 챙겨갑니다. 좀만 더 힘내서 주말을 맞이하겠어요. 그럼 저는 오늘도 출근해볼게요. 갑니다.
음, 맛있다.
여러분, 기분 좋은 금요일입니다. 저는 오늘도 잘 일어났어요. 피곤하긴 한데 뭔가 눈이 잘 떠져가지고 얼른 준비를 했고 이제 나갈 예정입니다. 제가 이번에 브라탑을 또 새로 하나 샀거든요. 이렇게 등이 뚫려있는 홀턴의 브라탑인데 오늘은 이거 입고 운동할 거예요. 같이 사온 거가 또 있는데 이거는 일단 똑같은 제품인데 아, 시끄러.
똑같은 제품인데 색깔만 다른 거예요. 이츠데이 제품입니다. 이렇게 흰색 halterneck bra top을 같이 구매를 했고, 그 다음에는 똑같이 이츠데이에 그냥 순면 반팔 티를 하나 샀어요. 이게 몰랐는데 원 플러스 원 제품이더라고요. 가격이 구천구백 원인데 두 장이 나오고 그리고 백 퍼센트 순면으로 돼 있대요. 근데 딱 받아서 만져보니까 음, 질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그냥 휘뚜루마뚜루 입으려고 이렇게 좀 박시한 느낌으로 티를 한번 사봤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운동을 하러 다녀오겠습니다.
Open eye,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Hypnotized by the sounds I'm breathing in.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 hold tight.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all because of you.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only you can make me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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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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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alive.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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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alive, make it last forever. Stop in time, yeah, I'm surrendering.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 hold tight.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all because of you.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only you can make me. I, I, you, I, I, so alive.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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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여러분, 저는 이제 출근 준비하고 왔습니다. 드디어 금요일이 왔어요. 그리고 오월 삼십일일입니다. 일반 종합소득세 마감 날이고 다행히 미리 다 끝내놔서 오늘은 완전 여유가 있어요. 대신에 어제 좀 퇴근 전에 저는 일이 하나 생겼어가지고 그것만 마무리하면 오늘 하루는 그렇게 빡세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번 주는 이렇게 마무리되고 유월부터는 다시 또 유월 종소세를 열심히 달려봐야죠. 아무튼 저는 오늘 출근해볼게요.
더 드릴까요? 네. 만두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퇴근, 퇴근, 퇴근. 저녁은 당근 라페 남은 거랑 아보카도 들어간 샌드위치랑 닭가슴살로 먹을 거예요.